네, 안녕하세요. 세바시 캠프 구조 박준서입니다. 네, 여기 위쪽에 우리 아이가 세상을 바꿀 주인공입니다. 거창하죠? <laughs> 조금 부담스럽네요. 하지만 제가 이 스피치로 세상은 바꾸지 못할지언정 한 사람, 딱 한 사람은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여러분 모두 눈을 한번 감아주세요. 제가 무슨 표정인가요? 제가 무슨 행동을 해요? 아, 눈 감아주셔야죠. <laughs> 하나도 안 보이실 겁니다. 이제 눈 뜨셔도 좋아요. 우리가 상대방을 바라보지 않으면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화를 내는지 앉아 있는지 뛰고 있는지 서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을 본다는 것은 곧 관심을 의미하기도 하죠. 관심을 가지고 눈을 보고 마주하고 행동을 관찰하고 그러고 나서야 공감할 수 있습니다. 공감의 첫 단계는 관찰이었던 것입니다. 요즘은 다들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을 하지 않고 말은 듣기만 하면 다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핸드폰을 보며 말을 흘려들을 뿐 상대방의 눈을 마주치지 않고 행동 또한 보지 않았습니다. 사이가 서먹해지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런 일상을 반복하던 중 세바시 캠프에 오게 되었고 메이즈라는 활동을 했습니다. 일종의 미로찾기 게임인데요. 다만 이 게임에는 한 가지 제약이 있었습니다. 바로 말을 할 수 없다는 점이죠. 그러다 보니 친구들의 눈빛과 행동에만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틀린 답이었을 때는 표정으로 그 친구가 슬퍼하는 것을 알아채야 했고, 정답이었을 때는 모두가 폴짝폴짝 뛰고 행복한 듯이 웃으니 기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다급한 손짓은 이 활동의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끄럽게도 저는 말을 못하는 상황에 와서야 표정, 눈빛, 행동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 활동으로 공감하고 싶다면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실천해봤습니다. 5. 제가 상대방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했더니 더욱 신나서 더 많은 말을 해주는 거예요. 막히던 대화가 술술 풀렸죠. 여러분도 상대방을 바라보세요. 관찰하세요. 눈을 맞춰주고 표정과 행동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귀찮아하지 마세요. 그것이 공감하는 대화의 첫걸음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네, 오늘 집에 가셔서요. 물론 집에 가는 길도 좋고요. 네모난 핸드폰 화면이 아닌 사람과 대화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여러분을 꼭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